그라.
번호키 누르는 소리 듣고 구찌가 버선발로 마, 마중 나오시니 아무데나 들어눕기 신공.
어, 맞죠?
구미호 꼬리마냥 풍성한 꼬리털. 엄마 보고 싶었다옹.
음.
털보숭이 애교 타임이다.
아유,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엄마 보니까 좋아, 좋아.
애교 부리는 척. 집사 바지에 털 문지르는 중이다. 왜, 왜 안 만져?
음. 아이고, 엄마 좋아라.
만지라옹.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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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직 손소독 안 해서
모아지경, 모아지경.
발로 쓰담쓰담 해줬다. 끝을 모르는 애교 발산 중이다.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이때가 그리웠지. 지금은 고인돌이라 애교 부리는 척만 하고 사라진다.
그라, 그라.
올구찌 귀여운 영상 끝까지 보고 가길 바란다. 저녁 식사 마치고 각자 할 일을 하고 있다. 구찌는 벨보이로 문 앞에 있다가 손님 없는 틈에 기지개를 켜고 있다. It's playtime. 시무룩한 구찌. 물고기가 벌써 실종 난 건가? 생선은 꼬리부터 먹는 게 제맛이다옹. 낼름 후루룩 짭짭. 시동 걸기 전 집사랑 눈 한번 마주치고 본격적으로 생선잡이 시작. 재밌게 노나 싶더니 금방 끝남? 사냥을 급하게 하는구만 구찌 양반. 체력을 소모시켰으니 꿀잠을 자줘야지. 응? 안 자고 있었구나. 스말스말 눈꺼풀이 내려온다. 한숨 푹 자고 어느새 집사 술상 봐온 구찌. 심플하게 잘 차려왔군. 집사가 혼술하는 게 안쓰러운 구찌는 집사의 술친구가 되기로 결정했다. 그러면서 안주부터 홀짝홀짝 맛을 본다. 수저를 안 떠먹고 침으로 안주를 찜해놔서 심기 불편한 집사에게 혼난 구찌는 삐진다.
먹지 마!
집사랑 술 한잔한 구찌는 기분이 좋아서 취기에 사냥놀이를 한다. 매우 신이 나 보인다.
그러면서 교묘하게 매트를 들어본다. 안에 쌈짓돈 숨겨놓은 게 잘 있나 확인하고 또 사냥놀이를 하는 척한다. 이로써 구찌 저녁 브이로그를 마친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